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돈이 있으면 서울에 집을 사야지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무조건 서울만이 롱런할 수 있는 투자일까요? 아니면 실거주로 정말 서울만한 곳이 없을까요? 서울을 포함한 경기도, 인천 등 수도권에서 똘똘한 한 채는 과연 서울 아파트만이 답일까요? 오늘은 부동산 무조건 서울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왜 서울 서울 할까요? 모두 아시겠지만 서울은 대한민국 수도입니다. 시 단위로 봤을 때 가장 많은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인구가 살고 있을까요? 서울은 현재 약 구백칠십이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정말 면적 대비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 년 추이를 보면 십 년 전 천만 인구를 넘어서고 지속적으로 인구 유출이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인구 분산을 위해 수도권 신도시나 택지 개발을 꾸준히 진행해온 결과이며 또한 세종시를 중심으로 정부 핵심 행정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한 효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이 추이는 깨지지 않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에도 공공기관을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으로 이전하려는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 분산이 비단 행정기관 때문은 아니겠죠. 서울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으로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꾸준히 기업이나 공장을 외곽으로 이동하게끔 유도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또한 앞서 말한 것처럼 도시계획에 의한 정비된 쾌적한 주거환경이 서울 밖에 많이 생겼고 삼 기 신도시 등 앞으로도 생길 것이고 이들 지역의 인프라가 하나씩 정비되면서 서울을 빠져나가는 인구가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교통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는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 운행 중이고 그 외 신분당선, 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공항철도, 우이신설로 등 총 열다섯 개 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교통의 혁신이라 불리는 지티엑스 에이 비 씨와 더불어 신안산선 등 고속열차 노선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죠? 통상 수도권 지방을 통틀어 철도 노선 신설은 굉장한 호재입니다. 그러나 서울에서 이렇게 많은 철도 노선이 이미 있고 계속 생겨나고 있으니 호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조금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서울이 수도로서 중심지로서 역할을 잘 해왔죠. 그런데 이렇게 서울로 연결된 철도 노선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굳이 서울에 거주할 만한 이유가 줄어들게 되죠. 도시계획에 의해 개발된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거주하면서 서울에 꼭 와야 한다면 철도를 이용하면 되니깐요. 어떤 분들은 물리적인 거리를 거론하곤 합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서울 이동하는데도 자차로 한 시간 넘는 경우 꽤 많습니다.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는 만큼 자차로 이동하기에는 교통 혼잡과 주차난 등 자차로 이동이 쉽지 않습니다. 결국 물리적인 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경기도에서 서울 오는 것과 생각만큼 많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일자리가 참 많습니다. 여러 기업의 본사를 비롯해서 오피스 건물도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기업들이 점점 서울을 떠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물론 지가가 높고 외곽으로 이동할 때 각종 인센티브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 일 위 기업인 삼성전자도 본사를 강남에서 수원으로 이전했습니다. 또한 많은 아이티 기업이 판교 등 테크노밸리에 둥지를 틀고 있죠. 어찌 보면 서울 일자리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 점유하고 있다기보다는 문화 엔터테인 산업과 병원 등 의료와 뷰티 사업이 지탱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서울에는 대학교가 정말 많습니다. 결국 이 많은 대학교로 인한 추가 일자리도 생기게 되지만 교육 관점에서는 인서울 대학교 가려고 서울로 몰려들게 됩니다. 학군도 대치동, 목동, 중계동 등 명문 학군은 서울에 많이 있습니다. 학원가도 잘 되어 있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학부모인데 학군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요즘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시절에는 대학교 네임밸류가 마치 인생의 전부인 양 생각하고 대학교 좋은 곳 가면 인생 역전할 것 같이 살았었거든요. 일종의 신분 상승 기회라고 할까요? 그런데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우리 아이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꼭 공부를 잘하지 않더라도 하나의 특기를 가지고 일을 즐기며 스트레스 덜 받고 살기를 바랍니다. 또한 시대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보수적인 면이 아직도 있지만 점점 학벌 파괴 분위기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학벌이나 배경보다는 일의 퍼포먼스로 인정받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좋은 학교 나오면 처음엔 조금 유리한 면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학교 나와서 전문직이나 좋은 회사 들어가는 게 과연 성공일까요? 요즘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몇몇 잘 나가는 연예인과 스포츠 스타는 대학교 안 가는 경우도 많고요. 정말 생각지도 않은 직업이 생겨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틀에 박힌 공부를 하는 시대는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군에 대한 생각도 유명 학원 강사가 많은 곳 이런 것보다 오히려 동네 깨끗하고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고 면학 분위기 자체가 아이들 간 크게 편차가 나지 않는 그런 학군이 저는 좋은 학군이라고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에는 병원이 정말 많습니다. 대형 병원부터 해서 성형외과, 피부과 등 뷰티 관련된 병원이 정말 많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문화시설이나 엔터테인먼트 산업도 서울을 중심으로 인프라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병원이나 이런 시설은 자주 이용하는 시설은 아니라서 꼭 거주지 근처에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분명 서울에 장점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똘똘한 한 채 집 얘기할 때 곧 죽어도 서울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 살아보지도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서울 서울 하니까 서울이 답인가 보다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수도권 많은 지역이 규제 지역이 되면서 이제는 서울 이외에도 투기과열지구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나마 투기과열지구로 강력한 규제가 있어서 서울 고가 아파트 상승을 막아왔는데 이번 규제가 발표되고 나서 이제는 경기도도 투기과열지구가 많으니 같은 조건이라면 기왕이면 서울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어느 정도 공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울은 정말 공급이 부족합니다. 타 도시 대비 자가 보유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낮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파트가 많아 보이지만 다세대나 빌라가 아직도 더 많습니다. 정부에서 몇 년 전 적극적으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유도해서 더욱더 매매 가능한 물건은 줄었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공급이 너무 적습니다. 용산을 비롯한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고 하지만 수요에 비해 공급이 너무도 부족합니다. 이런저런 부분을 나열해보니 분명 서울 집값은 상승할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유동인구가 많은 핵심 지역이나 서울의 신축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집값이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서울 내에서도 핵심지도 아닌 지역의 구축은 점점 의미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오히려 경기도 인천 외곽 계획돼서 지어지는 도시가 경쟁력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 광교에서 실거래가가 이십억을 넘어 등록이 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그 돈이면 왜 거기 사는지 모르겠다. 서울 살지. 그럽니다. 그런데 직장이 꼭 서울이 아니라면 굳이 서울에 살아야 할까요? 신도시 등 택지지구가 개발된 곳은 분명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서 이십칠 년 정도 서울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 우연히 평촌 신도시와 일산 신도시를 갔는데 살짝 충격을 먹었습니다. 너무 도시 정비가 잘 되어 있고 주변 환경이 깨끗해서요. 결혼하고는 경기도 내에 여기저기 살아봤던 것 같습니다. 살아보니 신도시 정말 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주거환경이 이런 곳이 정말 없더라고요. 직장만 가깝다면 깨끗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에 인프라가 하나씩 지속적으로 갖춰지니 정말 다른 삶을 살 수 있겠더라고요. 삶 자체가 더 여유롭고 녹지도 많으니 힐링이 되기도 합니다. 신도시 초기에는 분명 인프라가 부족하니 불편하겠지만 오 년, 십 년 지날 때마다 천지개벽하는 것 같습니다. 경기도와 인천에 이미 높은 실거래가를 기록하는 아파트들이 있지만 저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도시가 완성되면 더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인구만 봐도 지난 십 년간 경기도와 인천은 꾸준히 인구가 늘어왔고 일자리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교통도 철도 호재를 비롯해서 도로 신설 등 대폭 교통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신도시 가보세요. 주변에 공원이 많고 정말 쾌적합니다. 아이들 생활하기 안전하고 유해 환경이 적어요. 또한 같은 학교에서 경제적 수준 편차도 적습니다.
다만 경기도와 인천에서도 워낙 넓기 때문에 시 단위로 또는 구 단위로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서쪽으로 가면 송도, 청라, 검단 신도시가 있는데 송도나 청라는 국제도시답게 화려한 건물들과 멋진 경관을 가지고 있고 지속적으로 기업들도 늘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이제 초입이지만 규모가 있기 때문에 입주하고 시간이 지나면 점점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장 인근 일자리가 많은 마곡과도 거리가 가까운데 아파트 가격은 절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곳이죠. 남쪽으로는 판교, 분당, 광교, 동탄 신도시가 있는데 판교는 누구나 인정하는 경기도 대장이죠. 일자리, 교통, 주거환경, 학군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분당도 일기 신도시로서 이제는 연식이 좀 있지만 정말 잘 조성된 도시이고 천당 아래 분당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주거 만족도가 높습니다. 광교는 신흥 부자 도시로 멋진 호수와 역시 주변에 일자리가 많고 친환경적인 주거 환경으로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동탄은 수도권 최대 신도시로 이 신도시의 경우 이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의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시간이 갈수록 호재가 정말 많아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쪽으로는 위례 미사 신도시가 있는데 정말 서울과 인접해 있으면서 주거 환경이 쾌적하니 서울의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역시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북쪽으로는 일산, 별내, 다산, 옥정 신도시가 있는데 일산은 구십 년대까지 분당과 어깨를 나란히 하다가 주변의 일자리 부족과 강남과의 접근성으로 인해 충분히 시세가 상승하지는 못했지만 충분히 가성비 있고 쾌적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곳으로 보여지며 별내, 다산 신도시는 교통의 호재를 갖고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지고 있어 북쪽의 신흥 강자로 보여집니다. 옥정 신도시는 교통과 일자리 보완을 해야 하는 숙제가 있지만 쾌적하고 가성비 좋은 거주지역으로 생각이 됩니다. 언급된 지역 이외에도 좋은 택지지구가 많이 있고 그만큼 수도권 거주자들에게 선택의 폭이 넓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선택의 폭이 넓은 만큼 양극화가 심해질 여지가 높기 때문에 선별할 수 있는 역량을 지속적으로 보완해야 합니다. 지역의 선택부터 지역 내 단지 선택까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살펴야 하고 쉽지 않겠지만 아주 기본적인 것들만 확인해도 됩니다. 인구의 증가, 교통의 호재, 일자리 창출 이 세 가지만 살펴도 선택에 있어 실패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꼭 서울만이 답일까요? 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분명 서울은 좋은 곳이지만 경기도나 인천을 과거처럼 서울보다 무조건 하급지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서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서울 내 핵심지나 신축이 아니면 오히려 경기도나 인천의 유망한 지역보다 경쟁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 생각하시어 주거환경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동탄박사였습니다.